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서밋스쿨 일 주년 생일 축하합니다.
하나 서밋스쿨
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서밋스쿨 일 주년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서밋스쿨 일 주년 축하합니다. 다 같이 보자. 네.
아니, 학교 재밌어? 네. 행복하지? 네. 그게 다야. <laughs> 어, 학교 다니면서 재미있고 행복하면은 어, 뭘 배우고 안 배우고가 아니라 그 속에서 중요한 부분들 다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우리 서밋스쿨을 위해서 교회에서 많이 기도하고 있고 목사님도 많이 기도하고 있고 또 목사님이 지난 한 해 동안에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봤는데 너무 많이 바뀌어졌어. 목사님 교회 마당에 있으면은 우리 지금 이 학년 친구들 교회에 이제 놀기 위해서 막 뛰어나오고 이런 부분을 늘 자세히 보는데 처음 들어올 때보다도 너무 많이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은 모를 거야. 근데 목사님은 아, 역시 복음 교육이 진짜 우리 선생님들 통해서 복음 각인시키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목사님 눈에 보여져. 목사님 너무 행복해. 여러분 보는 게, 보는 게 너무 힘이 나고 너무 행복해. 그래서 어떤 면에서 내가 주일날 오후에 때도 잠시 말씀했는데 성도들한테 복음 때문에 우리 하나 서밋스쿨이 복음, 복음의 명문 학교가 돼, 앞으로.
그래서 이 학교를 통해서 진짜 위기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영적 지도자들이 나올 거예요. 그걸 이루놓고 목사님 기도하고 있고 또 온 성도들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말씀 잘 인도받으면서 말씀 속에 잘 자라나기를 바랍니다.
아멘.
네, 감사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하나서밋스쿨을 축복하셔서 일 주년을 맞이하게 되고 또 그동안의 복음 교육을 통해서 우리 서밋스쿨 친구들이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. 오는 시대, 위기 올 수밖에 없는 시대에 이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시대를 살리는 귀한 계획을 가지고 또 교회와의 만남과 우리 목사님들과의 만남, 우리 사모님 만남, 우리 선생님과의 만남을 주셔사오니 이 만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진짜 한 시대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지는 귀한 축복된 응답의 훈련 시간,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이 시대의 영적인 파수꾼으로, 영적인 의사로, 영적인 대사로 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쓰시기 위해서 부르실 때 쓰임받는 그런 축복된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정말 이 자리가 바로 준비되어지는 귀한 시간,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어릴 때부터 지혜와 또 하나님 주시는 총명으로 넘쳐나게 하시며 특별히 영적인 비밀들을 알고 누리는 우리 서밋스쿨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고맙습니다.
하기 안 하고 하기 안 한다.
선생님, 왜 이렇게